자, 삼백칠십칠 번 가겠습니다. 부등식 blah blah 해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라면 일단 요거부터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Come on. 자, 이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은 t는 양수입니다. 시작. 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대. 알겠지? 자, 이렇게 일단 되는 상황이야. 이거를 보자. 이걸 잘은 모르겠는데 쌤 이렇게 설명해 볼게. 요놈, 얘들아, 요놈을 지금 이라는 친구는, 요 이라는 친구는 증가함수잖아. 맞지? 그럼 어떻게 해석하실 수 있냐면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의 x제곱, 이의 영 제곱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거든. 그럼 결국은 이분의 일 티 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거지. 설명 괜찮니? 최고차항의 계수 얼마이기 때문에 일이기 때문에 얘는 어떤 형태에서 나왔을 거냐면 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의 부등식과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딱딱딱딱 보이셔야 되는 거지. 알겠지? 자, 얘 전개해 주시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될 것이고 b 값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랬을 때 또 대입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의 일 x제곱을 선생님 이번에는 어, 뭐 u라고 한번 잡아볼까 한번. 그러면 이 친구는 준비 땅 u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구유가 되나요? 맞나 얘들아? 어, 구유 플러스 이분의 일에다가 앞에다가 사를 곱했습니다. 이가 됩니까? 자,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다들 돼요? 오케이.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상황에서 출제자 양반이 뭘 했어야 되나? 부등식 풀어라 했지. 이 곱하고 시작할게. 이 곱하고 해석 안 돼. 자, 이 곱하자 얘들아. 이 곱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럼 둘 하나 되고 하나 사 되면서 마마 되면 되겠다. 맞지? 그럼 이유 마이너스 일, 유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대. 그럼 u는 시작 이분의 일과 사 사이가 될 것이고, 자, 이쁘게 한번 갑니다. 얘는 이분의 일, 다음은 이분의 일의 x제곱, 역으로 시작. 이분의 일을 얘는 뭐가 되겠어 제자들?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 얘는 일 제곱 될 것이고, 코리가 어 얘는 감소함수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가 되겠지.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말하지만 우리가 지수부등식에서 해가 이렇게 나왔을 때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게 실력이야. 알겠지 얘들아? 얘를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실력이라는 거지. 밑이 이, 일, 다시 말하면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니까는 요거를 요렇게 표현하는 게 실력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리 잘 해두세요.